혹시 lg노크온 기능이 탑재된 프리미엄 냉장고를 찾고 계신가요? LG전자 오브제 육백십 엘 노크온 미스트글라스 사 도어 냉장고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실용성을 동시에 갖춘 제품입니다.
Artlist dot I O.
색상 선택형으로 집안 인테리어에 맞게 맞춤형 연출이 가능하며 미스트글라스 마감으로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. 노크온 기능 덕분에 손쉽게 문을 열거나 잠글 수 있어 편리하며 방문 설치 서비스로 전문가의 손길이 더해져 설치 걱정을 덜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넉넉한 용량과 효율적인 냉각 시스템으로 신선한 식품을 오랫동안 유지하며 현대적인 라이프 스타일에 딱 맞는 스마트한 선택입니다. 지금 바로 이 제품으로 집안의 냉장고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